밤이 내려앉으면 우리가 아는 세상은 서서히 사라집니다. 희미한 가로등 아래로 그림자는 길어지고 마치 모든 것을 집어삼키려는 듯한 어둠이 터져나갑니다. 혹시 당신은 깊고 어두운 골목에서 들려오는 속삭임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그곳은 빛조차 닿지 않는 곳, 한기가 도는 어딘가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존재하는 곳. 이 이야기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승으로 가지 못한 영혼들의 이야기. 한국의 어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가장 무서운 악몽이 현실이 되는 곳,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어둠은 당신을 따라옵니다. 귀신이라는 건 지역과 문화에 따라 모두 다르게 나타나곤 합니다. 한국의 시골에서 나오는 귀신과 도심에서 나오는 귀신이 다르고 오백 년 전과 지금의 귀신의 종류 또한 다르다는 건데요. 우리나라의 경우 처녀 귀신과 몽달 귀신이 가장 대표적인 귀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국은 좀비나 그림리퍼가 대중문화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죠. 오늘은 우리나라의 귀신 중 무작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수간하시기 전에 출석 체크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시죠. 무작위는 무직이라고도 부르는 귀신의 종류로 꼭 한국에서만 전승되지 않고 동아시아 전체적으로 나타나는 귀신입니다. 자식이 없는 귀신이라는 뜻으로 처녀 귀신과 몽달 귀신이 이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들 처녀 귀신의 여자 귀신, 몽달 귀신의 남자 귀신으로 이해하고 있는데요. 정확히는 자녀 없이 죽은 여자 귀신의 처녀 귀신, 남자 귀신의 몽달 귀신이라고 부릅니다. 귀신이라고 부릅니다. 결혼을 못하거나 결혼을 하고도 아이가 없는 귀신들의 원한이 그들을 귀신으로 만들었다는 거죠. 무작위의 원한은 너무나도 깊고 강하기 때문에 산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무작위 원기로 분류되었고 상당한 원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에게 해를 가합니다. 전생되는 설화들을 보면 무작위의 기니를 통해 사람의 피를 말려 죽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무작위의 타깃이 된 사람은 죽을 때까지 귀신에게 시달리며 제대로 된 삶을 살지 못할 정도로 시름시름 앓다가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거죠. 게다가 퇴마도 쉽지 않기 때문에 아무리 구슬을 써도 떨어지지 않는 사례도 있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귀신이 됐을 때 절대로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즉, 귀신은 원한 그 자체이기 때문에 살아생전 자신이 누리지 못한 것을 누리는 사람을 보면 이기와 시기가 발동하게 됩니다.
이 때문에 귀신은 산 사람에게 해를 끼치게 되는 것이죠. 죽은 애까지 이르게 한다는 거죠. 특히 무작위의 경우 대부분 곱게 죽지 못한 사람들의 원한이 있습니다. 지금과 달리 고려와 조선시대만 해도 결혼을 해 아이를 낳는 것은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노동력이 중요했던 사회였던 만큼 오히려 아이를 많이 낳는 것이 복으로 여겨지던 시대였죠. 그렇기 때문에 결혼과 출산은 당연하면서도 사람이라면 마땅히 해야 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졌고, 이를 제대로 해내지 못한 데서 오는 한이 구천을 떠돌 만큼 컸던 겁니다. 지금 우리의 귀대로 보면 해외여행 한 번도 못 가고 집 한 채 사지 못하고 연애 한 번도 못 해본 사람들의 원한이 그 당시 무작위의 원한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죠. 당시만 해도 결혼한 여자가 아이를 갖지 못하면 천대와 핍박을 받아야 했고 집에서 쫓겨나거나 집도 제대로 나가지 못하는 상황에 처해야 했습니다. 그렇다 보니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제대로 된 죽음을 맞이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남성 또한 정년기간이 지나고도 결혼하지 못하면 평생 외롭게 살아야 했습니다. 죽어야 했습니다. 유교 문화로 인해 자신이 죽은 이후에도 제사를 치러줄 자녀가 없다 보니 두천을 떠돌면서도 자신이 누리지 못한 것들에 대한 불만과 화를 표출하는 것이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작위 귀신을 마하는 것은 그리 쉽지 않습니다. 다만 몇 가지 방법이 전해져 오는데 결국 그들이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겁니다. 자식이 없이 죽은 귀신들의 제사를 치러줄 양자를 두거나 결혼하지 못한 귀신을 위해 몽달 귀신에게 여자의 속옷을 주고 처녀 귀신의 무덤에는 남성의 성기를 본따 제작한 나무를 넣어놓기도 했습니다. 악질적인 귀신은 무당이 직접 구하여 천도를 주기도 했는데요. 이럴 경우 무속인조차도 천도할 수 없다는 기록도 전해져 옵니다. 이렇듯 무작위 안에서도 귀신의 종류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은데요. 토요 미스터리에서 소개되었던 이야기 중에는 열두 명의 처녀 귀신이 등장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단한 남자 이야기가 있습니다. 강원도에 있는 성당에는 남근 목이 놓여 있었는데 병자호란 당시 몽고군에게 끌려가 억울한 죽음을 당한 처녀들의 한을 털어주기 위한 것이었죠. 그런데 그걸 관람객 중 한 명이 몰래 훔쳐서 집으로 갖고 돌아옵니다. 이날부터 밤마다 여자 귀신들이 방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최대 열두 명의 여자가 와서 밤새도록 꿈에서 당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수일 내로 몸무게가 급속도로 빠지고 초조해지면서 결국 다시 물건을 돌려놓고 살 수 있었죠. 저녁에 이 신에게 잘못 걸리면 정말 큰일 날 수 있다는 섬뜩한 이야기도 있는데요. 이 글을 저도 굉장히 재밌게 봤던 거라 읽어드립니다.
이건 저희 엄마가 식당을 하실 때 굉장히 친하게 지냈던 할머니가 해주신 이야기입니다. 그 할머니가 전라도 분이신데 자식이 넷이나 있었답니다. 할머니 스스로도 본인이 대가 좋다고 표현할 정도로 아이를 낳을 때 단 한 번의 아픔도 없이 숨품숨품 아이를 낳았다고 하시더군요. 그러던 중 장례식을 다녀올 일이 있었는데 그날 이후로 뭔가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밖에 나갔다가 방에 들어왔는데 방모서리에 단발머리에 얼굴이 너무 하얗고 예쁜 여자가 웃으며 앉아있더래요. 너무 예쁘기도 했지만 웃는 모습이 너무 소름 끼치더라. 처음에는 그게 귀신인 줄도 모르고 여기서 뭐 하시는 거냐 고당장 나가라고 소리를 쳤답니다. 그랬더니 여자가 씩 웃으면서 할머니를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다는 거죠. 할머니께서 열이 받아서 마당에 있던 빗자루를 가져와 여자에게 휘둘렀는데 여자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미끄러지듯 빗자루를 취하더래요. 아무리 휘둘러도 다 취하고는 마치 놀리기라도 하듯 방안을 휘젓고 다녔답니다. 그제서야 이게 사람이 아니라 귀신이라는 걸 알아차리게 되었죠. 도저히 뭘 할 수도 없으니 모든 걸 체념하고 그냥 포기했답니다. 잠을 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깨어있는 와중에도 여자다 눈앞에 보이는데 정작 할아버지 눈에는 안 보이고 하루 종일 할머니만 따라다녔습니다. 할아버지께 이야기를 했지만 이상한 짓 하지 말고 잠이나 자자고 하시는 바람에 일단 알겠다고 하고는 이불을 펴고 방에서 잠을 잤죠. 그런데도 여전히 그 여자는 아까 그 자리에 앉아서 웃으면서 할머니를 보고 있었고요. 아무리 무시한다고 해도 그 상황에서 어떻게 잠이 오겠습니까? 그래서 계속 기척거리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서 눈을 떴더니 정면으로 누워있던 할머니 머리맡에 서서 할머니를 내려다보고 있더라는 겁니다. 정말 코앞까지 얼굴을 들이밀고 쳐다보고 있었어요. 너무 놀라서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답니다. 그랬더니 또 미끄러지듯 도망가며 잡히지 않는 거리를 유지하며 할머니를 놀리더라. 밤새도록 그렇게 시달리다가 지쳐서 쓰러져 잠을 잤는데 밖에 나가면 여자가 보이지 않는데 꼭 집에 들어가면 항상 그 자리에 여자가 있었죠. 그러다 하루는 여자가 방 안에 계속 혼자 돌아다니더라. 보통은 그 자리에 앉아서 할머니를 보고 있어야 되는데 그날은 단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죠. 그리고 다음날 밖에서 집에 들어가는데 여자가 없더랍니다. 드디어 사라졌나 보다 싶어 안심할 수 있었는데 방 안에 들어가 보니깐 이제는 여자가 아니라 까만 가발을 쓴 남자가 있더래요.
마치 저승사자처럼 보이는 남자는 여자가 있던 행동을 똑같이 하는데 잠을 자다가 깨면 머리맡에서 앉아 천장에 붙어서 쳐다보고 있더랍니다. 이제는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할머니도 하루하루 만나가기 시작했죠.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가 처음으로 짙은 단잠에 빠져들었는데 꿈속에서는 할머니가 어떤 가시 닥치를 막 해치고 어디론가 가고 있었답니다. 한참을 그렇게 가다 보니깐 어떤 사람들이 흙으로 집을 짓고 있었죠. 그리곤 어떤 여자가 할머니를 딱 쳐다보더니 흙이 들어있는 세수대야를 던지며 여긴 앞으로 당신 살 집이 당신이 지어라고 하더래요. 할머니는 난 우리 집이 따로 있는데 내가 왜 여기서 살아야 됩니까? 하고 잠에서 깼다는 거죠. 깨어나서 생각해보니깐 만약 내가 그 집을 지었으면 죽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자기가 죽을 자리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결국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다 큰 돈을 주고 구슬렸답니다. 상갓집에서 처녀 귀신한테 잘못 걸렸다고 당장 날 잡고 구슬려 한다고 했대요. 정말 신기한 건 그날 굿을 했는데 하나도 기억이 안 나더랍니다. 나십니다. 그저 무당과 같이 춤을 췄다는 것, 이것 하나만 기억나고 전혀 기억하지 못하시죠. 다행인 건 굿을 하고 나니깐 더 이상 귀신이 집에서 나타나지 않았다고 해요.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할머니께서는 귀신에 쓰여 비밀을 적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를 말릴 정도로 사람을 괴롭히는 전형적인 악귀인 거죠. 말 그대로 죽을 때까지 못 살게 구는 건데 다행히도 무당이 귀신을 잘 달래서 보낸 것 같고요. 아무 탈도 없이 아이를 낳았습니다. 처녀 귀신 입장에서는 시기의 대상일 겁니다. 그러니 장례식장에서 쫓아와 꿈에서까지 괴롭혔죠. 지금은 처녀 귀신이니 몽달 귀신이니 이런 귀신들이 그리 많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결혼 관념이나 출산 관리는 예전과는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원한을 가질 일도 없는 것이겠죠. 물론 그만큼 다른 종류의 귀신이 더 생기겠지만.